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예, 오늘부터 제일 분기 E-7-4 비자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굉장히 많이 바뀐 정책으로 외국인 근로자에게 굉장히 어, 점수가 높게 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거는 저도 오늘 출입국을 갔었는데요. 음, 그 친구들을 할 때, 음, 좀 문제가 있었던 부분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이제 내일 모레 글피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는 친구들에게 또 이거 한, 하나는 좀 확인해야 된다 라고 생각되는, 어, 두 가지 중요한 사항 가지고 오늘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일 분기 E-7-4 비자입니다. E-7-4 비자가 이제 신청하는 시점이 오늘부터 시작이 됐고요. 다만, 어, E-7-4 비자를 신청을 할 때 중요한 것 중에서, 어, 두 가지를 오늘 선택했는데, 첫 번째는 신청한 후에 이나인 비자가 만료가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일을 할 수는 있는 것이냐, 아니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 두 번째, 이게 가장 논란의 지금 중심에 있습니다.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이천이십이 년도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명쾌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천이십삼 년도 E-7-4 비자는 오늘 접수를 하게 되면 이제 삼월 일 분기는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이일부터, 어, 삼월 언제까지죠? 그렇죠. 이십삼 일 목요일까지 접수가 됩니다. 그래서 일 차 발표가, 일 차 발표가, 음, 상당히 빠릅니다. 네, 사월 사일 화요일 날 일 차 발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신청 기간이 있습니다. 이 신청 기간은 어, 내가 점수가 더 높은데 왜 나는 합격자 명단에 올라가 있지 않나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월 사일부터 발표 날부터 그 다음에 사월 십일일까지, 예, 그래서 이 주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이, 이 신청 기간을 총 반영을 해서 최종 발표일인 최종 발표는 이제 사월 십칠일 월요일 날 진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절차를 할 때 우선 중요한 건 접수를 먼저 해야겠죠. 접수. 오늘이 이십 일이고, 예. 그래서 이제 접수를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서류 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다만 E-7-4 비자는 E nine 비자에서 변경을 하는 거기 때문에 E nine 비자에 관련된 질문사항이 반드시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청한 다음에 E nine 비자가 만료되면 어떨 것이냐. 지금 오늘 일 분기 신청이 삼월 이십 일인데 만약에 삼월 어, 이십사 일 날 만료가 되는 경우는 어떻게, 어떻게 했느냐. 이날 접수를 이미 했어요. 접수를 한 경우는 어떻게 되겠느냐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말-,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는 출입국 입장은 출입국은 이제 접수증을 받잖아요. 자, 신청을 하고 나서. 그런데 거기는 뭐가 되어 있냐면 만약에 지금 가지고 있는 비자로 비자 변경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최종 결과가 나온 때까지, 결과가 나온다는 거는 이제 문자로 통보가 가겠죠. 이때까지 지금 현 자격인 E nine 비자로 체류할 수 있다. 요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두 번째도 뭐냐면, 어, 일반적으로 E one 비자부터 E seven 비자는 이제 전문 직종으로 이건 출입국에 관할 출입국이 이제 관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E nine 비자는 이게 이피에스 시스템이잖아요. 고용허가 시스템이라서 이제 고용노동부 입장이 있어요. 고용노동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느냐? 고용노동부 입장에서는 이제 이피에스 이제 계약이 이제 만료가 되는 날이 삼월 이십사 일 날 만료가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것처럼 E nine 비자로 체류할 수는 있지만 E nine 비자로 일은 할 수 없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이 부분을 어, 출입국과 고용노동부를 분리시켜서 생각했던 게 아니었거든요. 왜냐하면 E seven four 비자를 신청을 할 때, 어, 출입국에서 나오는, 어, 접수증에, 어, 이전에 비자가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기 전까지 만약에 불허가 됐다 그러면 언제까지 나가세요? 그 전까지는 이제 E nine 비자가 있는 상태에서는 E nine으로 계속 체류할 수 있다. 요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일을 할 수 있느냐, 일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은 상당히 좀 다른 겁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이피에스 E nine 비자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출입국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비자 신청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E nine으로 체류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다만 고용노동부에 이미 신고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끝나는 날은 삼월 이십사 일이면 실제로 삼월 이십사 일에 다 끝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날 이후 삼월 이십오 일부터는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다만 만약에 사월 최종적으로 사월 십칠 일에 이제 결과가 나와서 이제 이게 E-7 비자로 하이코리아에서 확인이 가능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일이 가능하다. 요게 결론이라는 점 우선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께서 일삼사오에 전화를 해봤는데 E nine 비자로 지금 접수를 하게 되면 체류를 할 수 있고 또, 어, 최종적으로 결과 확인이 되기 전까지는 E nine으로 체류할 수 있기 때문에 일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고용노동부는 전혀 다른 입장이라는 거 분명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는 작년에도 문제가 됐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칙적으로는 일 분기 때 이천이십 년이요. 일 분기 때는 자, 삼월에 접수를 하게 되잖아요. 삼월에 접수를 하게 되는데 이 접수를 할 때 전전년도, 전년도 이렇게 해서 소득금액 증명원이 들어갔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일 분기에는 어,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이게 이천이십이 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소득금액 증명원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렇게 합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는 또 원칙적으로는 어, 가이드, 그 법무부에서 얘기하기로는 자, 홈택스의 본인의 인증을 거쳐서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발급을 하게 되는데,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발급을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있느냐? 회사 이름, 본인 이름이 이렇게 A, B, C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안 나와요. 회사도 A, B, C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논란이 조금 많, 많아요. 도대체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하고 이제 근로소득, 소득, 어, 원천징수, 영수증하고 뭔 차이가 있느냐라는 거죠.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은 이제 이월 달에 연말정산을 하고 회사 측, 사측에서 발행하는 서류가 근로소득 원천징수고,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는 이렇게 회사에서 신고한 내용이 이제 삼월 십일부터, 십일부터 이제 국세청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홈택스뿐만 아니고 국세청에서 발급 가능하는데, 요거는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는 근로를 지급받은 자, 지급받은 자, 받은 자만 확인을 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그런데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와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의 차이는 없어요. 다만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첫 번째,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이름이 불명확하다. 회사뿐만 아니고 본인. 두 번째는 이제 이게 발행처가, 발행처가 국세청인 겁니다. 국세청. 국세청에서 발행하는 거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회사에서 발급하는 경우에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당연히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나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에는 회사, 회사 도장이 들어가야 되는 건 맞습니다. 도대체 뭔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이게 지금 아직도 오늘 제가 갔던 출입국에서도 그, 어, 주무관님들, 출입국 주무관님들께서 안에 내부에서 이것 때문에 정말 열띤, 어, 토론을 하더라고요. 아니, 근로소득 지급 원천징수 영수증하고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하고 실제적으로 근로소득이 관련된 건 달라진 게 없는데, 그러면은 어, 홈택스에서 발급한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는 국세청이 발행처로 되어 있는데 요걸 이용할 거냐? 뭐 결국은 그렇더라고요. 세무사 사무실에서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체크를 하고 가지고 와라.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홈택스에서 발행한 게 아니잖아요. 법무부에서 원래 발표한 대로. 그래서 부랴부랴 회사에 연락을 해서 해당 외국인 근로자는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홈택스에서 발급받아서 회사 도장을 받아서 왔는데 출입국에서는 이, 어, 이름이나 그 부분이 확인 안 돼서. 하지만 이름의 첫자하고 회사 이름하고 그 다음에 외국인 등록증상에 나와 있는 생년월일을 확인하면 분명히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안 되겠다. 회사한테 어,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뭐 세무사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다시 보내달라. 그러면서 굉장히 늦어서 저는 이해가 왜 안, 이해 너무 안 돼요. 근데 그 안에 있는 주무관께서는 아, 그러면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 하지 말고 이천이십 년도 소득금액 증명을 하면 되지 않느냐. 또 그 내부에서 논의해보니 그건 안 된다. 아, 정말 답답하죠. 음. 근데 결국은 뭐냐? 어, 홈택스에서 발급한 거를 우선 매뉴얼대로 발급받았다. 그래서 지금 명세서다 확인해서 가고, 만약에 안 된다면 정말 회사한테 얘기를 해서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회사 명의 아닌 그다음 지급받는 자 기준으로 해서 도장 찍어서 보내야 됩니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지금 몇 년째입니까? 이게 몇 년째. 차라리 외국인 근로자 회사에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안 되면 세무사한테 맡겨라라고 얘기를 했어야죠. 국세청 홈택스에서 출력받아 도장받고 와라고 한 지침 자체를 엄청나게 반하는 결과가 되는 거잖아요.
어이가 없습니다. 하여튼 네, 우선은 우리는 항상 의리기 때문에 요구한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저는 일 분기 E-7-4 비자 신청을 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 이것보다 더 많은 사항들이 있긴 한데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자, 신청 후에 이나인 비자가 만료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드시 이 내용을 듣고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 도대체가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홈택스에서 출력 받으라면서요. 그런데 홈택스 출력에 갔더니 안 된다라고 하는 거는 도대체 <laughs> 무슨 내용입니까? 우선은 중요한 건 우리는 항상 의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제출할 때 회사 도장 찍어서 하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유도, 어, 조금, 어, 유도를 발휘를 해서 회사 측에 만약에 접수하고 난 다음에 이게 인정이 안 되겠다 그러면 회사에 연락을 해서 정말 급하게 서류를 작업해서 팩스로 보내는 작업까지 해야 됩니다. 이게 정말 확립이 아직도 안 됐어요. 아직도. 그리고 담당 주무관께서 가지고 계신 그 서류 자체가 국세청에서 발급한, 홈택스에서 발급한 그 서류가 아니에요. 기본 양식이라고 보여주는 것들이. 어떤 거에 맞춰라는 겁니까 정말. 아니, 근로소득 지급명세서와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뭐가 그렇게 다른다는 겁니까 이게. 음, 오늘 좀 화가 나네요. <laughs> 네, 강의 찍는 중에 여러 통의 전화가 왔는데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정말로 이십삼 일까지 어, 여러분들 E-7-4 비자 일 분기 신청하게 됐는데요. 총 육백이십오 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무조건 육십오 점 넘으면 신청을 해라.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 장만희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